근데 사람이 죽어진다 그래서 모든 혼들이 극락을 가는 건 아니에요. 우리 문서 안에도 들어있는 게 천년가도 날망제, 만년가도 날망제, 허공중천의 메인 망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무래도 백중을 또 앞두고 있다 보니까도 전체적으로 또 조상님을 천도해야 하는 어떤 여러 가지, 그죠?
이유에 대해서.
많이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조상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발생하는 어떤 이런 증상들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런 물음을 하세요. 조상님들이 천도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요? 어떤 일들이 벌어지나요? 정말 원초적인 물음을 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근데 가장 근본적인 건 조상님들이 사람이 죽어지면 무조건 극락을 가나? 다시 뭐 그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나? 이런 의구심을 갖고 계세요. 뭐 하늘로 올라갈 수 있나? 정말 천도가 되나? 뭐 이런 얘기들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람이 죽어진다 그래서 모든 혼들이 극락을 가는 건 아니에요. 우리 문서 안에도 들어있는 게 천년가도 날망제, 만년가도 날망제, 허공중천의 메인 망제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음,
그 허공중천의 메인 망제들이 자손들이 안쓰러워서 자손들이 걱정이 돼서 내려와서 만지는 거야.
음,
그리고 이 조상들이 좋은 곳을 갔다 하면 꿈에도 잘 안 보일 수 있어요. 뭐 그런 얘기들 하잖아요. 어떻게 우리 할머니는 돌아가셨는데 꿈에 한 번은 안 보여?
음,
살아생전에 지은 죄가 있다 하더라도 선업을 쌓아서 그 죄를 많이 닦아내신 분들은 좋은 곳으로 가셔서 꿈에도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음,
사람은요, 살아생전에는 알고도 지은 죄, 모르고도 지은 죄, 내가 알고서 짓는 죄도 있고요, 모르고 짓는 죄들도 있어요. 근데 이 조상들이 그 죄를 제대로 업을 닦아내지 않으면 문제가 될 일들이 많죠. 근본적으로 허공중천의 메인은 가장 큰 이유는 억울하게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분들 있잖아요. 차에 치여서 돌아갔어요. 혹은 내가 자결을 했어요. 불의의 사고로 돌아가게 됐어요. 유언 한마디 제대로 못하고 갔어요. 그리고 또 엄마 뱃속에서 제대로 태어나지도 못하고 이유도 모르고 그 뜻도 모르고 갑자기 돌아간 그 태아령들 있잖아요.
음,
이들은 허공에 매이게 돼요. 이승도 반길 저승도 반길 그 중간에 매여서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 조상들이 한을 풀어야, 내 원을 풀어야 극락을 가든지 어디를 가든지 할 거 아니에요.
음,
사람이 죽어지면 10대 왕의 죄를 추궁을 받는다 그래요. 네가 살아생전에 이런 죄를 지었구나, 저런 죄를 지었구나. 여러분들 뭐 신과 함께 이런 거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허공중천에 내가 구천을 맴돌면서 떠나지도 못하고 지옥도 가지를 못하고 극락도 가지를 못하고 그 중간에 매여 있는 귀신들이 꿈에 계속 나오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조상들이 사람을 계속 만지니까 아픈 거예요. 계속 아파요. 이유 없이 아파요. 그것이 무조건 신병은 아니고 귀신병일 가능성이 크다고 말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자식은 내 맘대로 안 되지만 자식이 모든 일을 하는 거에 있어서 문제거리들을 만들어요. 다른 애는 하얀 옷들을 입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집 애만 검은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요. 무슨 이유가 됐던 원인이 꼭 우리 집 아들이 돼요. 무슨 사건이 벌어지면 우리 아들이 시켰대요. 우리 집 딸내미가 집에서 나가지를 않아요. 그냥 집안에만 갇혀서 혼자만의 세계에 까져 있어요. 이런 이유들이 다 조상의 원인일 가능성이 크거든요. 제대로 떠나지를 못하고 구천에 매여 있는 그 조상들이 그 사람들을 만지는 거예요. 내가 악몽을 계속 꿔요. 다른 죽은 혼신이 나를 계속 찾아와요. 그거 역시도 그 이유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리고 내 주변에 사람은 많고 또 내가 일도 열심히 하는데 뭔지 모르게 계속 헛헛해요. 뭔지 모르게 계속 공허해요. 이런 것들이 그 조상의 영향일 수도 있어요. 나를 좀 알아봐줘. 나를 알아봐주면 너 편하게 살 수 있어. 참 이기적이지만 그것이 귀신이에요.
내가 귀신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나를 잊고 지내면 많이 서운하겠죠.
네. 그죠? 서운하고 나라는 존재가 없어져? 이러면 또 그 한이 죽은 혼이라도 그런 한들이 나한테 찾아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조상들을 풀어줘야 된다고 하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예요. 근데 모든 사람이 여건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 이 백중날만은 꼭 이 망제들을 위해서 같이 하자 그거예요. 그러면 내가 혹은 내 자식이, 우리 식구가 편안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사람은 영특하고 영리한 것 같은데도 무지해요. 또 내가 안 볼라 그래. 내가 그냥 신경을 안 쓸라 그래. 그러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계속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그냥 동녘에 해가 뜨면 밖에 나가 일해야 되고, 서녘에 해가 지면 집에 들어와서 발 닦고 잠자는 거고, 밥사발이 높으면은 아, 오늘이 누구 생일이구나 하고 그냥 그러고 사는 거야. 근데 그것이 인생을 사는데 행복감을 느끼고 성취감을 느끼는 인생은 아니잖아요. 근데 그렇게 산다고 해서 뭐 인생이 무조건 안 좋다? 라고 표현하는 것도 웃기지만, 그래도 내가 성취감, 행복감, 즐거움을 같이 느끼면서 사는 인생이 가장 으뜸인 인생이 아닐까. 이 망제들이 천도가 되고 나면 그럼 뭐가 좋아지는데요? 라고 물어보실 수 있어요. 안 되던 일들이 되죠. 꾸던 꿈을 덜 꾸게 되죠. 이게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까지 편안해지죠. 가정에 싸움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가 뭐 하루아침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서울대 갑니다라고는 얘기 못하겠지만 그래도 조금 특출난 행동은 덜하게 돼요. 집안에 일들이 돌아가게 돼요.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내가 아팠던 몸도 조금 나아지게 되고요. 등등 좋아지는 이유들은 너무 많아요. 근데 이거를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네.
뿌리 없는 나무가 없고 언저리 없는 회초리가 없다 그랬어요. 조상의 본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조상과 나와 인연이 되어 있는 그 끈을 무시하면 안 돼요. 그럴수록 모든 것들은 부정당하고 힘들어지기 마련이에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풀려요? 내 인생이 왜 이렇게 안 돼요? 하는 건 역시도 조상 탓이에요. 여러분들이 늘 알고 계시고 늘 말씀하시는 게 잘 되면 내 탓이고 안 되면 조상 탓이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시잖아요. 근데 가만히 들여다보면 내가 무지하고 내가 무시하고 내가 그냥 안일하게 넘어갔던 그런 부분이었다는 것, 이 부분을 조금 알고 넘어가셔야 돼요. 그냥 흘려듣지 마시고 어느 정도 아 그래 저 사람이 하는 얘기가 이유가 타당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상님과 또 나와 우리 식구들과의 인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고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7월 백중은 꼭 챙기세요. 아시겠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